2장 5절의 15번 문제를 설명하겠습니다. 풀이가 워낙 복잡하기 때문에 화면상에다가 이미 식을 다 이렇게 써놨는데요. 전개하는 과정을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. Xn 플러스 1에서 xn을 빼주게 되면 정의에 따라서 이 값은 2 플러스 xn 제곱분의 1에서 2 플러스 xn 마이너스 1의 제곱분의 1을 빼는 값이 될 것이고요. 이 두 분수를 통분하게 되면 다음과 같은 결과가 나옵니다. 따라서 우리는 이 오른쪽 식의 앞에 부분이 어떤 값을 갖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계산을 해보게 되면 2 플러스 xn 제곱분의 xn 값 자체가 요 값 자체가 2분의 1을 넘어가지 않고요. 그 다음에 2 플러스 xn 제곱분의 1은 다시 2분의 1을 넘어가지 않기 때문에 이 분수식 전체 값은 4분의 1을 넘어가지 않습니다. 따라서 이 값이 4분의 1을 넘어가지 않고 또 이 값도 4분의 1을 넘어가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결과는 xn 플러스 1 마이너스 xn의 절대값은 xn 마이너스 xn의 절대값 곱하기 2분의 1을 넘어가지 않음을 증명할 수 있고요. 이 결과는 수열 xn이 contractive하다는 이야기를 보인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즉, xn이 축소적이기 때문에 우린 xn이 수렴한다고 할 수 있고요. 수렴하는 수열은 코시 수열이다 라는 걸로 해서 이 문제의 증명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.